오셨구나. 네, 그냥 가는 길에 잠깐 튼 거라. 아, 사실 메인 댄서라고 하기는 그렇지만 아까 규현님 말처럼 정말 열심히 하는, 그죠? <laughs> 제 춤을 보고 티켓팅이 어려워지진 않을 것 같은데 제 생각은. <laughs> 제 춤 보고 안 올까봐 걱정이에요. 더 열심히 췄어야 되는데 계속 웃겨가지고 사실 계속 현타가 오더라고요. 제가 멜레아강 그 곡을 좋아해서 맨날 혼자 흥얼거리면서 불렀었거든요. 기회가 생겨가지고 한 소절 불렀습니다. 진욱이 앞이어서 좀 부끄러웠지만. 아, 제발 내 춤 보고 안 오는 거 아니야? 좀 많이 왔으면 좋겠다. 제 춤 보러 오세요. 극장에선 더 잘 추니까. 그죠? 진욱이랑 저랑 키가 비슷해가지고. 성재야, 다 봤어? 나 잘했어? <laughs> 오늘 춤 보고 티켓팅 힘들 예정이래. 그죠? 카델이랑 백작이랑 악역이긴 한데 더 진한 악역을 맡아보고 싶어서. 네, 브리튼 왕국의 댄싱 머신 랜슬롯을 보러 오십시오. 아유, 저 수능 금지곡 Wake Up. 저도 참 좋은 노래인 것 같아요. 중독성 있고.
너무 어둡죠? 지금 차 안이어서. 다 와가네. 여러분, 제가 다 와가서 잠깐 킨 거여서 이제 라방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뮤시즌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곧 또 킬게요.